중초떼기 전혀 못해.
아, 그래? <laughs> 응.
그자.
떡은 먹으면 안 되고 떡 말고 다른 거.
감자.
쌈 채소.
상추랑 깻잎만 할까?
어, 상추랑 깻잎만.
상추가 없는데?
아, 이 적채를 담아야 되나?
이거?
어, 조금만 담아줘, 그러면.
두 개.
상추가 다음에 올지도 모르잖아.
두 개.
응.
일단 갔다 오자. 대표치고는 좀 두껍다.
어, 두꺼운, 얇, 그냥 기름 많이 나온다, 근데.
집게 엄청 빡빡해.
진짜? 내가 젓가락으로 이렇게 집어줄까? 오늘은 마켓컬리에서 주문한 게 왔는데요. 이거는 무화과 통밀빵. 한번 썰어서 먹어볼 거고, 이거는 통밀 식빵. 이것도 아침용. 이거는 오이. 오이 세 개에 사천 원 정도였고요. 스테비아 토마토. 다 저 아침 먹을 것들? 제가 다 임당이니까 아무거나 못 먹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통밀 모닝롤. 그리고 이거는 안에 뭐가 들었냐면 토마토 크림치즈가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건 목살 육백 그램 저렴하길래 한번 단백질 보충용으로 먹어볼게요. 비가 조금. 근데 이 토 근데 이게 제일 딱딱. 이게 엘라비아 씨쓰리, 부드러운 씨쓰리, 이거는 시후. 해봐봐.
이거 어떻게 써?
나 저거 뺄게.
그거 없, 있, 있을까? 저번에 왔을 때 찍은 거? 그거 너무, 그거 너무 옛날이라서.
그때는 없었을걸?
네, 감사합니다.
물 따라줄게.
응. 내가 옛날에 찍은 동영상은 다 버렸거든. 왜냐면, 왜였을까?
안 찍어?
어, 먹어봐. 내가 먹을래. 이걸 넣고요. 이렇게 사이드에 넣어야 돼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째. 그러면 국물이 쭉 나오잖아. 그럼 이걸 마셔. 그 다음에 생강청을 넣어서 호로록. 와, 이거 뭐지? 무슨 라떼지?
아이스 고, 고봉 햅쌀 라떼인가?
고봉은 왜 고봉일까? 고봉처럼 담아줘서 고봉인가? 아, 맛없어?
안 따, 일단 안 차가워. 이거 맞다 봐, 이거.
이거 뭐지? 냄새 구려.
펜지가 괜찮은 것 같아, 펜지.
우리가 쓰는 거잖아.
그러니까.
아니, 이것도 괜찮았어. 이거는 라벤더 향이야. 날씨가 이렇게 안 좋은데 해운대.
조심. 물에 들어갈 것 같은데.
조심. 아니야, 모래 안 들어갈 걸 젖어 있어서. 모래 단단해서. 귀여워. 진짜 날이 흐리다, 그지? 엄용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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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용백.
투입.
일로 들어가?
저쪽 뒤쪽으로.
엄용백, 엄용백.
이쪽으로 꺾어야 되나 봐.
엄윤백 돼지국밥.
밀양시 국밥 한 개 하고요. 부산시 국밥 한 개 하고요.
부산식은 사이즈가
기본으로 주세요. 네.
아, 극상은 좀 큰 건가?
고기가 많대.
아,
있어서 드셔보시고 간 맞춰드릴게요.
네.
저기.
어, 그렇네. 밀양식이 엄청 더 진하네. 그래, 어떡하지? 먹을 건데, 내가 이거 먼저 먹고, 그냥 줄게. 아니다. 맑은 거 먼저 먹어야 더 나을라나?
그냥 먹어본다.
응.
깔끔한데.
깔끔해? 그럼 이것도 먹어볼래, 한번?
밑간 하나도 안 해도 돼.
안 해도 돼?
맛이 완전 달라. 이거는 좀 진해. 어, 진짜 진하게 진해. 간이 더 진해. 더 세.
더 세?
이거는 좀 깔끔하게. 갈비탕 같아.
그래.
음.
나는 이거는 약간 이, 이 부산식은 그 내가 좋아하는 국밥집 맛 있잖아.
영진돼지국밥.
어, 거기 맛이 났고 이건 약간 구운 맛이 났어. 김치가 맛있긴 맛있어?
김치 진짜 맛있어.
<laughs> 알겠어.
먹어봐.
이거 먹어봐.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아. 이 고추같이 생긴 거.
이거?
어. 뭔가 두 개 준 거 보니까 따로따로 먹으라고 준 거 같아서. 매워?
국밥은 너무 진해서 맛이 안 나.
나 그래?